출산율 영 점 육팔의 시대입니다. 이미 나라가 사라질 위기입니다. 국민연금 이슈가 없더라도 지금 국가 소멸 위기에 있다고들 하는데 지금 여기에 국민연금 미적립 부채라는 빚까지 미래 세대에게 떠넘기겠다. 이건 미래 세대를 두고 죽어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건 미래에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나 죽기 전까지만 나라가 유지되면 상관없다. 나라가 망하더라도 나는 내가 받을 돈 다 받아내겠다. 아니 더 받아내겠다. 나는 자녀가 없으니 남의 자녀 데려다가 자기 노후 관리하겠다. 이 심보 아닙니까? 이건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과 똑같습니다. 진짜 엄마는 차라리 아이의 친권을 포기하더라도 그 아이가 죽지 않길 바랬습니다. 그러나 가짜 엄마는 아이의 생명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돈을 더 내든지 아니면 받을 돈을 깎든지 아니면 오히려 차라리 안 받겠다 선언하더라도 나는 내 미래 세대를 살리겠다. 나는 내 나라 살리겠다. 나의 아이의 친권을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내 아이를 살리겠다는 이것이 진짜 엄마의 진심이며 이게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국민연금 개혁의 자리는 누가 진짜 애국자인지 누가 진짜 매국노인지 그 시험대입니다. 나는 조금 더 내더라도 나는 덜 받더라도 아니 차라리 안 받더라도 내 아이를 내 미래 세대를 살리겠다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애국자입니다. 반대로 나는 지금 당장 받을 거 다 받고 미래 세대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사람, 그 사람은 국민연금이라는 그 이름 뒤에 숨어서 진짜 매국노인 사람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거 국민연금 개혁은 지금 누가 이기느냐 마느냐 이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더 나라를 사랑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진짜 나라를 사랑한다면, 진짜 내 자식을 걱정하고 사랑한다면 지금 우리가 결정해야 합니다. 내가 더 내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덜 받겠습니다. 내가 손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미래 세대가 살 수 있는 나라, 내 아이가 숨 쉴 수 있는 나라 남기겠습니다. 이것이 진짜 애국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국가 소멸을 물려줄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부흥의 희망을 물려줄 것인지 결정해야 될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